지구에서 가장 신비한 지역으로 알려진 곳 버뮤다 삼각지대. 과연 이곳에서 일어난 수많은 사고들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무엇인가가 존재할까요? 여러분은 그 미스터리의 진실을 알고 있나요? 오늘 우리는 이 미스터리한 바다에서 발생한 사건들이 실제로 어떤 이유로 일어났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그렇게 이 지역을 신비하게 여겨왔는지를 알아볼 겁니다. 이 영상에서 밝혀질 충격적인 진실, 과연 여러분은 믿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본론 일. 버뮤다 삼각지대, 실제로 사고가 많을까? 버뮤다 삼각지대. 마이애미, 버뮤다, 푸에르토리코를 이은 삼각형 지역. 이곳에서는 왜 사고가 그렇게 많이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을까요? 사실 버뮤다 삼각지대가 특별히 사고가 많은 지역이라고 주장하는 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에 대한 사실을 과장한 결과입니다. 이 지역은 단지 대서양 무역 항로와 주요 비행 경로가 겹쳐 있는 곳일 뿐이에요. 교통량이 많기 때문에 사고도 많을 수밖에 없죠. 여러 연구에서는 사고가 많은 해역은 결국 교통량이 많아서 사고도 자주 발생하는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그런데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한 사건들이 왜 그렇게 미스터리로 포장되었을까요? 본론 이 미스터리의 탄생, 왜 과장되었을까? 천구백육십사 년 한 잡지 기사가 이 미스터리의 시작이 되었어요. 버뮤다 삼각지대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면서 사고들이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설명보다 신비주의와 음모론으로 더 많이 다뤄졌죠. 그 뒤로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외계인, 바다 괴물, 메탄 가스와 같은 과학적이지 않은 이론들이 등장했어요. 이는 모두 사고를 신비화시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원인으로 떠넘기기 위한 시도였죠. 언론은 사고를 자극적으로 보도하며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버뮤다 삼각지대는 미스터리한 장소로 계속 떠오르게 된 거예요. 본론 삼. 실종된 비행기와 선박, 진실은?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실종된 비행기와 선박들. 그들의 행방은 정말 신비한 걸까요? 사실 많은 실종 사건은 단순히 기술적 결함이나 극단적인 기상 상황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의 플라잉 타이탄 사건처럼 비행기 오 대가 실종된 것도 그 당시 기술 부족과 강력한 기상 변화 때문이었죠. 오늘날의 기술로는 이런 사고를 빠르게 추적하고 원인을 규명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지피에스나 블랙박스 같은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사건의 정확한 원인을 알기 힘들었어요. 사라진 사람들, 그들 대부분은 단순히 사고의 결과로 사라졌을 뿐 그 뒤에 숨겨진 신비적인 원인은 없었습니다. 본론 사. 과학적 접근, 진짜 이유는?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한 많은 사고들은 사실 기상 조건과 해양학적 특성에 의해 발생한 것들이에요. 열대성 저기압과 허리케인은 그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데 이는 사고를 더욱 어렵게 만들죠.
또한 일부 이론에서 제시된 메탄 가스 같은 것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이에요. 메탄 가스가 수면 아래에서 갑자기 방출되면 그것이 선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이 역시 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에 불과하죠. 결론. 버뮤다 삼각지대의 진실은? 버뮤다 삼각지대는 특별히 신비한 곳이 아닙니다. 단순히 많은 선박과 비행기가 지나가는 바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고가 발생하는 지역일 뿐이에요. 사고가 많았던 이유는 단순히 많은 교통량 때문이지 이 지역만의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건 아니에요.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이 과학적이고 현실적인 이유로 발생했음을 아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알고 있던 신비한 이야기는 단순히 과학적 설명을 피해간 이야기였다는 사실. 그러니 다음에 누군가가 버뮤다 삼각지대는 미스터리하다고 말할 때 이제는 그 말이 얼마나 과장되었는지 알고 있을 거예요. 버뮤다 삼각지대의 진실 알고 나니 어떻게 생각하나요? 과연 우리는 그 신비를 얼마나 과장해서 믿어왔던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이 미스터리가 이제 더 이상 신비롭지 않다고 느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번에는 또 다른 미스터리한 주제로 찾아올게요.